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로 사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자상함으로 제자를 세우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사단법인 작업을 하고 코칭과 중보기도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할 수 있음이 감사였고 만남이 행복이었습니다. 소중한 동역자들이 있다는 것은 행복이고 섬길 기회가 있다는 것이 축복입니다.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건강과 은혜가 있으면 영광입니다. 놀라운 축복과 행복과 영광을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이윤성 목사님을 모시고 진행하는 묵상과 소그룹이란 강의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사십 년 목회의 노하우를 후배들을 위해 아낌없이 열어 흘려주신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특히 사역자 모두에게 삼계탕을 섬기신다고 하십니다. 아무런 사례도 드리지 못하는데 오히려 귀한 섬김까지 행하시는 목사님의 후배 사랑을 주님이 온전히 받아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중보기도 세미나와 이어서 전웅재 목사의 다음 세대 사역자를 세우는 사역이 있습니다. 모든 시간 위로부터 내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시는 모든 분 위에 충만하게 임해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아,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장면이 나오지요. 삼십육 절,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평화를 외치시는 예수님 앞에 제자들은 놀라고 무서워합니다. 삼십칠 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여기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유령으로 생각해 놀라고 무서워했습니다. 이들 중 이미 예수님을 만났던 이들이 있고 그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하던 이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등장했음에도 닫힌 방 안에서 갑작스럽게 나타나셨기에 이들이 이런 혼란을 가져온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모습은 동일합니다. 다만 제자들의 상황과 목적에 따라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다양성 있게 아, 이들을 확신으로 이끌어 드릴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이 제자들에게 아, 나타나신 것이지요. 어, 주님은 자신의 손과 발을 보이시며 분명하게 이 장면에서 확인시켜 줍니다. 여기에 제자들이 기쁨 한편으로 기쁘고 놀라고 당황할 때 이들에게 분명한 부활하신 예수님을 확인 도장을 찍어주시는 장면이 있는데 사십일 절이죠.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여기 주목되는 것은 아직도 믿지 못하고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이 단어의 아, 헬라어 아, 앱스테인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믿지 않다라고 하는 아, 의미의 동사입니다. 이것은 아, 도저히 못 믿어 이런 느낌이 아니라 감정적으로 충격을 받, 너무 황홀한 감격 속에 이게 사실인가 진짠가 가짠가 뭐 이런 느낌의 어감인 겁니다.
믿지 못한다는 것보다 기쁨으로 인해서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충격과 놀라움에 지금 빠져 있다는 거죠. 신앙의 기쁨과 경이로움에 제자들이 지금 막 충격 속에서 아, 이게 사실이야, 이게 진짜인가? 막 이런, 이런 상황에 예수님은 그 방점을 찍어주는 거죠. 구운, 어, 여기 먹을 거 있어? 내가 배고파? 뭐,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운 생선 한 토막을 갖다 드렸더니 예수님께서 그것을 드시는 모습 속에 아, 육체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확인하게 되는 아주 분명한 지점을 보여주신 거죠. 다 제자들에게 확신을 심어주시기 위해서 아주 세밀하게, 아주 친절하게 자신을 보여주시는 이 예수님, 그 자상함과 그 친절함과 그 세밀함을 묵상하게 됩니다. 아, 오늘 영적 전쟁으로서의 중보기도를 가르치면서 제자를 세워가는 날입니다. 아, 이날 예수님은 제자를 세워가기 위해서 친절함, 세밀함, 자상함으로 다가오신 모습을 가슴에 새겨보면서 그 감동 속에 오늘이라는 저의 사역을 돌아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아버지의 뜻을 이미 다 이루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예수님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제자들을 세우시기 위해서 이토록 다양한 모습으로 자신을 계시하시고 그 친절한 모습으로 자신의 부활을 확인시켜 주시고 세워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오늘 정말 큰 감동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중보기도 세미나가 십일 주차 앞으로 이 주 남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 직전에 제자들을 세워가시기 위해 사랑으로 다가오심처럼 저도 남은 시간 이런 주님의 성품을 실천하도록 요청하심을 느끼게 됩니다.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은 부활 승리하셨습니다. 이 승리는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완벽한 승리로 멈추지 않으시고 앞으로 교회를 세워갈 제자들에게 분명한 확신 후에 더 큰 사랑의 헌신으로 이들을 세워가기 위해서 그 친절함, 다양함, 세밀함으로 이 제자들을 세워가시고 계시다는 거죠. 십자가를 지시는 순종, 죽기까지 다 순종했는데 내 할 일 다 했어. 이제 난 다 했어. 이제 너희들 알아서 믿어. 이게 아니라 이들이 확신 후에 세워지기까지 정말 친절하게 세밀하게 다가가시는 주님의 열정, 사랑, 그 아, 자상함, 친절함을 배웁니다. 한 사람의 제자를 세워가는 과정이 얼마나 소중한 일이고 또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 일인 것인지를 돌아봅니다. 완전하신 주님도 제자 세움에 그렇게까지 헌신하셨습니다. 부족한 나는 오늘 그 열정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보게 됩니다. 많은 실망과 배신의 자리, 안타까움과 한계로 수시로 주저앉는 제자들을 예수님은 믿음 안에서 굳게 세우기 위해 끝없는 인내로 그들에게 다가가시는 거죠. 끝없이 친절하게, 자상하게, 그 섬세하게 그 제자들을 격려하며 일으키시는 것이죠.
주님 감사합니다. 늘 주님의 모습과는 너무도 다른 저의 모습을 말씀으로 깨닫게 하심 감사합니다. 그 친절한 팔로 안으셔서 바르게 인도해 주신 주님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가르치신 말씀대로 저도 주님의 성품처럼 제자를 세워가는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종에게 성령으로 힘을 주셔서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해서 진정한 제자를 세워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오늘 예수님의 그 자상함과 친절함과 섬세한 그 세워지는 은혜가 오늘 여러분에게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여러분이 어떤 자리에 있든 혹시 예수님이 서운하고 하나님이 아 나는 사랑하지 않나 봐 이렇게 생각되는 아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주님은 이렇게까지 섬세하게 이 제자들을 세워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생각과는 다르지만 우리 하나님의 이 선한 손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아, 우리도 그, 아, 주님의 거룩한 사랑을 본받아서 이런 사랑으로 실천되고 이런 사랑으로 또 다른 제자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